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이게 좋은 이슈가 나왔는데 바로 올리지 못하니까 바로 쭉 빠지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래서 참 이게 진짜 쉽게 자리를 안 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일단은 보시면 얘가 이 평행 채널 안에 이때도 한번 들어오고 이때도 한번 들어왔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지금 딱 하나 걸리는 게 있는데, 보시면 이 4시간 봉에서의 이 고점을 여기서 높였거든요. 그럼 이게 divergence로 작용이 된단 말이죠. 이렇게 이 하락 divergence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게 조금 걸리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얘가 이제 뚫고 retest 주고 다시 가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단기적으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 비트코인이 좀 횡보하는 형태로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이제 수렴의 형태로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 얘를 여기서부터 다시 수렴을 하는 형태로 이렇게 패턴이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과정에서 alt들이 반등과 그 다음에 이제 뭐 상승한 애들은 또 상승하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뭔가 좀 불안한 장세가 되면 아무래도 이제 dominance가 줄어드는 과정이니까 아마 이게 별 영향이 없는, dominance 수치에 별 영향이 없는 자발트들 위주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뭐 alt장이 어쨌든 금토일에서 좀 유력할 수 있는데 문제가 그 다음입니다. 문제는 다음인데 여기서 어떻게 되느냐. 떨어지게 되면 조금 문제가 생기고요. 그게 아니고 이 추세가 계속 살아난다면 그러면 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좀 쉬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모양을 좀 봐야 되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바로 우리 주봉을 보잖아요. 주봉을 보면 그래도 나름 이 도지형 캔들이 나와줬단 말이죠. 근데 이제 상승을 하면서 이런 모양이 나올 때가 있는데, 그때가 이제 언제냐면 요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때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중간에 이런 도지가 나올 때도 있는데 요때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그런 상황들 속에서 도지가 나왔을 때 이후에는 장세가 어쨌든 좀 긍정적으로 바뀌더라 이거예요. 불안한 장세이지만 항상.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이 이제 뭐 현금 비중은 이미 잘 해놓으셨을 거고, 일부 분할 매수 하는 거 정도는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꼬리가 어디에서 나왔냐 했을 때 35,000 정도에서 나온 거죠. 34,800 이렇게 나왔는데, 그럼 뭐 이제 여기서 요 이전에 주봉까지 계산을 했을 때, 죄송합니다. 주봉까지 계산을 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되죠. 보시면 이 꼬리가 닿는 부분까지 우리가 매수를 분할로 해보면 괜찮을 것 같다. 그래도 이제 이거 깨지면 차트가 문제가 생기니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죠? 항상 그 현금 비중은 남겨둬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를 잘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이거 34,500 정도까지 36,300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 1,000불 정도의 구간을 좀 분할 매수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근데 이제 alt들을 보잖아요. 근데 이게 보면 이제 두 가지 패턴들이 있어요. 보시면 헤데라는 진짜 잘 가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제 픽이거든요. 보시면 이제 멤버십에서의 픽인데 보면 헤데라도 있었죠. 보면은 이제 니어랑 아발란체도 다 픽이었단 말이죠. 근데 니어랑 아발란체랑 이런 모양들 보면 이제 갈 때 그냥 이런 식으로 7일선을 타고 쭉쭉 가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동평균선에 7일선을 넣으시고 이거에 맞춰서 이제 매매를 하는 것도 좋은데요. 근데 조금 우리가 걱정되는 건 뭐냐면 이제 코인들 중에 이런 애들 혹은 그렇죠, 이런 애들은 여기서 빠르게 치고 오지 못하면 이 이후에 이 지점과 만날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뭐였냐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체인링크 또 보면은 얘가 이 상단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 17,000원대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 했는데 지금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리플도 제가 이거 820원대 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상황이 좀 더 안 좋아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얘도 이거를 빨리 올라야 되는데 그런 동력이 없다 하면은 천천히 이런 식으로 우하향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근데 추세가 살아있는 애들을 보면 괜찮은 애들 좀 있어요. 보면 뭐 메타디움 이런 애들도 보니까 나쁘지 않고, 이건 좀 눌림목이 줄 때 사야겠죠. 그 다음에 시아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걸 여기서 사긴 좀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엑시도 괜찮고요. 그리고 엑시랑 GMT가 보통 차트가 비슷한데 여기서 이제 보통 니어도 마찬가지고 아발란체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장대로 쏘거든요. 이런 모양을 주긴 해요. 근데 그게 만약에 아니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천천히 이렇게 7일선을 타고 오르던지 이제 그런 형태로 운전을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앱토스처럼 이 이동평균선 밑으로 내려온더라도 그 이후에 빠르게 이런 양봉을 주면서 올려주면 그나마 차트가 괜찮은데, 그걸 못 올리고 있으면 계속 우하향하면서 떨어지는 시나리오일 가능성이 좀 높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것 같고, 퀀텀은 뭔가 이제 이 이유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봉에서 7일선하고 25일선이 만난 다음에 요 위에 계속 얘가 있는지 아니면 밑에 있는지 이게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 위에 있는 놈은 뭐였냐? 이런 애들은 보면 일단 위에 있으라 그러는 애들이죠. 그리고 밑에 있는 애들은 아까 전에 애들이고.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차이를 좀 아시면 코인 잡을 때 좀 편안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코인들도 말씀드렸고, 스택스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제가 이 로보카 폴리메쉬도 차트 버티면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도 진짜 징하게 안 가더라고요. 근데 이걸 보니까 사실 올라타자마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폴리메쉬는 아마 이대로 가면 뭐 여기 저항 뭐 300원대도 있겠지만 한 315원이나 이 이동평균선 있죠. 여기 25일선 이쪽에 한번 맞고 내려오면서 지지부진하다가 이렇게 올리던지, 그러다 보면 이제 얘가 이렇게 꺾이면서 이동평균선은 꺾이고, 그 다음에 이제 7일 이동평균선 있죠. 얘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여기서 또 만나는 그 상황이 되거든요. 그때 요 위에 올라탈 수 있는지 올라타지 못하는지 이런 상황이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매매하는 어떤 꿀팁 같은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하면서 좀 꿀팁이랑 이런 걸 해도 잘 못 써먹겠다, 나는 그냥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뭘 사고 그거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멤버십의 픽을 받을 수 있는데요. 보면은 이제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멤버십에 가입을 할 수가 있고, 저는 이제 장투 이런 쪽보다는 스윙을 합니다. 그래서 픽이 나왔을 때 하루에서 한 5일 정도 안에는 타겟을 갈 수 있을 정도. 그래서 자주 이렇게 매매하는 거고요. 그래서 하루에 한 픽이 지금 장이 좋으니까 뭐 많이 나올 때는 한 4개 5개도 나오고, 그 다음에 장이 안 좋으면은 아예 안 나올 때도 있고, 아니면 뭐 한 개 정도만 나올 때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금 비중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도 다 알려드릴 거고 한데, 여러분들이 이제 혼자 매매하기가 좀 힘드시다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해서 멤버십에 가입을 하신 분들은 있는데 이 텔레그램 방이랑 카톡방을 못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멤버십에 가입을 하신 다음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보면 멤버십 전용으로 읽을 수 있는 게시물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오픈 카톡방, 소통방과 그 다음에 텔레그램 방, 브리핑방이 있기 때문에 요거에 맞춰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게 되게 재밌는 건데 비트코인이 터키에서 신고점을 갱신했다. 터키의 공식 물가 상승률은 61%다. 제가 사실 이 얘기를 되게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다가올 세상은 이 세상이 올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이퍼인플레이션. 요게 이제 하이퍼인플레이션인 거거든요. 물가 상승률이 지금 61%씩 오르니까. 그러니까 이런 데에서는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진짜 쓸모 있는 통화로 쓰입니다. 왜? 비트코인의 변동성보다 내 통화의 변동성이 더 심하기 때문에. 그죠? 자국 통화의 변동성이 더 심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쓰는 건데, 그런 곳에서는 비트코인이 잘 된다 그랬죠. 근데 전 세계가 만약 이런 식으로 오면 그때는 또 세상이 또 뒤집어지겠죠. 왜 그러냐면 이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그러니까 지금도 디스인플레이션이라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잡히곤 있는데, 이게 몇 년 뒤에는 다시 인플레이션이 또 기승을 부릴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중간 계층이 아예 없어지고요. 이건 제가 정말 옛날부터 영상, 실방, 뭐 제가 잠깐 했던 트위터 엄청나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마침 이 얘기가 나오니까 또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계층이 정말 이 양극화의 수준이 아니고요. 초양극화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그 자산 중에 최고의 자산을 한 개는 꼭 갖고 있어라. 왜 나중에 소수점 단위로 토큰화가 되면 거래할 수가 있으니까 소수점은 의미가 없고 그때일수록 한 개의 가격의 중요성이 굉장히 중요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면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는 강남, 그 다음에 이제 코인은 비트코인, 그 다음에 뭐 주식은 뭐 삼성전자가 될 수도 있겠고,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고, 뭐 금도 하나 이제 딱 갖고 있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뭔가 설계를 할 때 내가 이제 지금 이 투자를 하는 이유는 돈을 벌어서 자산을 사기 위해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인도 마찬가지로 이 돈 기간대에 다른 자산군들보다 잘 오를 것 같으니까 코인으로 돈을 벌어서 그 다음에 이제 rebalancing을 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그 포트폴리오들 중심으로. 아시겠죠? 그냥 그런 식으로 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 이 순간에 코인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코인의 미래가 어떻고 하는 거는 물론 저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저는 실제로 이쪽에서 또 있어 봤고 그래서 정말 기대를 많이 하지만 정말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에만 몰두하면 안 돼요. 항상 이 자산이라는 거는 다 이제 좋을 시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이엔드의 중심으로 갈 거기 때문에 하이엔드라고 하면 뭐겠습니까? 항상 그 중에 최고의 자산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분야에. 그러면 그거 다 가지겠다라는 생각으로 해도 되는 거고, 어쨌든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터키의 일이 지금은 남일이지만 남일이 아닐 수가 있어요. 조금 있으면. 불과 몇 년이 되지 않아서 그게 남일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정말 인생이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럼 정말 진짜 엔잡러들 지금도 많은데 훨씬 더 많아질 거고요. 그럼 그 돈에, 그 조그마한 돈들에 있어서 사람들이 다 뭐 해야 돼? 어떻게 되냐면 되게 열심히 사라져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보면 한 100원이나 뭐 200원 이런 것들이 되게 뭐 1000원이라든지, 그러니까 막 큰 돈은 아니잖아요, 사실. 밥 한 끼 먹지도 못할 돈인데, 근데 그 돈을 벌고 하는 행위들이 나중에 되면 엄청 이제 열심히 하게 된다. 그런 세상이 올 거다. 그럼 그 세상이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걸로 대비를 해놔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핵심이 사실 비트코인이긴 해요. 그래서 이것도 잘 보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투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장투라는 걸 넘어서 초장투 한다 그러면 사실 저는 비트코인, 이더리움밖에 말씀드릴 게 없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 비트코인이 제일 낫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 말이 많죠, 여러분들. 진짜 저 뭐야, 터키 하나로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이야기 보따리야 뭐야. 중요할 때예요. 그러니까 이걸 금요일이나 토요일이나 일요일 때 여러분들이 좀 기분도 좋고, 아 물론 코인이 좀 오늘 좀 지지부진하니까 비트코인 한정해서 좀 기분이 뭔가 몽실몽실 할 때 여러분들이 이럴 때 이제 듣는 거지. 그래야 잘 들어오지. 그게 아니고 이제 뭐 장이 좋다거나 아니면 장이 너무 안 좋다거나 그럴 때 이런 얘기 들으면 귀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때 많이 들어놓으셔라. 그래서 가끔씩 제가 이런 얘기들 할게요. 자, 보시면 테더의 시가총액 증가하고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 상관관계인데요. 이거는 사실 당연한 얘기인 게, 테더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업비트에 원화입금 많이 되면 당연히 업비트 거래량이 늘어나고 가격이 오르겠죠. 그죠? 그쵸? 그러니까 상관관계는 당연한 거고, 근데 다만 이 테더가 지금 총액이 늘어나느냐 줄어드느냐 이거예요. 근데 지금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정말 좋은 거다. 그리고 테더의 발행량 자체도 이제 지금 all-time high를 찍었거든요. 그럼 그렇다는 건 뭐예요? 계속 이 시장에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온다라는 건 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double bottom이 나왔다. 이게 뭐냐면 이제 그 알트코인의 시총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여기서 이 double bottom이 나온 다음에 엄청나게 올랐단 말이에요. 지금 이것도 골드 크로스가 나고, 이거 사실 alt장이 계속 진행이 될 거다, 이제 그런 얘기인데요. 저도 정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다 좋은데, 하지만 딱 한 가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dominance, 이거는 조금 주의해줘야 된다라는 거. 요거. 그래서 만약에 다가올 상승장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alt들이 정말 많이 갈 여지는 남겨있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alt장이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이번 시즌의 alt의 황금기는 이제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부터는 정말 이 기업들이 나오면서 뭐 기업에 해당되는 토큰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주식을 토큰화로 하는 과정이 될 거고요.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런 애들은 잘 갈 거고, 정말 이 우리가 모르는 코인들은 많이 사장이 될 거다. 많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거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 이번 시즌 돈 많이 버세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유튜브 많이 봐야겠죠. 누구 유튜브? 제 유튜브. 끝판대장 유튜브. <laughs> 그거 어떻게 해야 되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야 된다는 거 많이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 반감기 이론에 따르면 뭐 여러 가지 이런 공식들이 있는데 지금의 구간은 이 파란색 구간인 것 같다. 녹색을 지나서 파란색을 가고 보라색 지점에 올 것 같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47K 정도 되면은 떨어질 것 같아. 31K까지. 근데 이것도 사실 저는 정말 메이저한 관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이건 여러분들 참고해도 될 만한 관점이라고 보는데, 딱 한 가지 걸리는 건 뭐예요? 이 신고점을 뭔가 바로 갈 수도 있겠다. 아니면 뭐 신고점 근처까지 바로 갈 수도 있겠다는 그 약간 욕심과 그 다음에 뭔가 좀 쎄함 이런 것들이 있지만, 어쨌든 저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6이나 7 정도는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3과 4 정도는 뭔가 신고점 갈 수도 있겠는데 2024년에 장 끝났으면 좋겠는데 그런 바람이 있는 거죠, 사실 바람이. 그래서 양 두 가지 정도 다 생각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저도 계속 장을 보면서 이상한 낌새가 느껴지고 하면 영상을 계속 올릴 거니까요. 아, 또 말씀드리네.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이 정말 지금 저랑 똑같아요 하는 생각이. 그래서 가져왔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이게 이상하게 느껴지는 게, 아니 분명 사이클상으로는 49K 뭐 이런 데가 맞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 2주 사이에 너무 많은 게 일어나요. 제가 이제 영상에서 다뤘지만 JP모건의 블록체인 사업부에서 전통 기관 및 아발란체, 악셀라, 레이어제로, 바이코노미 같은 웹3 프로토콜과 함께 토큰화 실험을 진행하고 있다. 그리고 팍소스가 싱가포르 통관청 승인을 했고, 시티은행 아발란체 서브넷 기반의 FX trade 실험 전개, 블랙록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 피델리티 비트코인의 오해와 진실에 관한 레포트 발행, 스탠다드 차터드의 SC벤처 토큰화 플랫폼 출시, JP모건의 블록체인 사업부 오닉스 프로그램 가능한 payment 서비스 출시, 스탠다드 차터드와 SBI 지주회사 crypto 스타트업의 1억 달러 투자 계획.
아크인베스트먼트 캐시우드의 솔라나 언급, 국민연금의 코인베이스 주식 매수. 이게 불과 2주 동안 다 터진다라고 하는 건, 근데 가격이 오히려 뭐 떨어지고 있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가 오히려 매집의 기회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몰빵은 안 됩니다. 그래서 분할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할 범위도 다 알려드렸죠. 5초 동안 빠르게 넘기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돌아가가지고 어딘지는 제가 안 알려드릴 거니까 다시 처음부터 찬찬히 영상을 보시면 무슨 코인을 사야 되는지 어디를 분할 매수해야 되는지 다 알려주니까 돌아가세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펀더멘털이 강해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보시면 위 데이터의 증가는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과 상관관계가 높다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데이터의 증가가 비트코인 생태계가 매우 건강해지고 있다라는 반증이라고 하는데, 이게 fee에 대한 급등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비트코인 fee 채굴자들이 뭐 웃고 있다 이러는 건데, 어쨌든 뭐 굉장히 좋은 데이터다. 그래서 이걸 상승을 하면 비트코인도 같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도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때는 오히려 상승하는 게 안 좋죠. 예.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감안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그래서 그 전에 이런 게 나올 때는 괜찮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보면 되겠고. 자, 그리고 거래소에 입금, 뭐다? 스테이블 코인이 입금됐다. 그러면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해시키 그룹 CEO가 내년 강세장이 시작되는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신고점이 전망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죠? 그걸 보시면 되겠고, 연준의 피벗을 따라서 2024년 비트코인의 상당한 자본이 유입이 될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페드워치를 봤을 때 연준이 2024년에는 좀 비둘기적인 기조로 돌아설 거고, 비트코인에 상당한 자본 유입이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2024년 중순 연준 첫 금리 인하가 이뤄질 것으로 예측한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금리 인하를 처음 했을 때 있죠. 동결에서 인하로 가는 이 시점은 여러분들 계속 귀에 딱지 않도록 말씀드리는데 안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 오히려 이 금리 동결 기간, 그러니까 2024년 중순을 만약에 금리 인하로 본다면 그 전까지 기간이 오히려 좋을 수가 있다. 제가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약간 이 2024년에 고점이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하고 있는 게, 만약 그 전에 엄청나게 오르고 하면 ETF 뭐 그 다음에 뭐 리플 상장, 그리고 반감기, 그다음 금리나 이런 재료들이 맞물리면서 오히려 이때가 피날레를 주고 빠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더 우리가 지켜보자고요, 한번. 어쨌든 뭐 오르는 거니까 아시겠죠? 자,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SEC가 수년간 이더리움 상품에 대해서 묵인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상품이라는 거에 대한 거에 묵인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더리움이 상품이 지위가 있다는 거를 암묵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 SEC가 공식적으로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선언하면 CFTC 상품 선물거래위원회와 밥그릇 싸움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SEC가 이더리움을 비트코인과 같은 상품으로 간주하고 2024년 이더리움 현물 ETF를 승인할 거다라고 전망한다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뭐 옛날부터 나온 얘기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냥 그거예요. SEC의 목적은 뭐냐면요, 그러니까 얘한테 뺏기기 싫다 이거예요. 내가 handling 할 거야. 이 코인 시장 내가 handling 할 거고, 더 큰 범주에서 봤을 때는 미국이 handling을 할 거다. 중국한테 안 뺏기겠다 이거예요. 그냥 딱 거기까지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리플의 소송도 이런 식으로 끝날 것 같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린 게 이제 다 이게 목적이 사실 그 리플이 아니거든요. 얘예요, 얘. 얘가 주도권을 잡냐 안 잡냐 이게 목적이기 때문에 어차피 그런 쪽으로 가는 거다. 근데 지금 보면 미국이 ETF 언제 승인하는지만 집중하고 있죠. 그거 뭐예요? 얘네가 이미 주도권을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매매를 하시면서 도움이 될 영상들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